탄진원 병아리 출동! 한국탄소산업진흥원 인턴 임채은입니다. 오늘 AT센터에서 열리는 카본코리아 행사에 다녀오려고 하는데요. 카본코리아 행사는 국내 유일 탄소 이용 복합 산업 전시회로 10월 23일부터 25일까지 열린다고 해요. 저와 함께 카본코리아로 가보실까요? 카본코리아는 100개의 탄소 기업이 참여하는 대규모 행사로 각 기업의 탄소 복합재 및 탄소 소재를 기반으로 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어요. 또한 탄소 산업에 관련 유명 인사를 초청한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고 비즈니스 미팅 존이 마련되어 있어 국내외 비즈니스 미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경상북도와 전북특별자치도관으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총 16개 탄소 기업이 제품을 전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품은 카본 카본 브레이크 디스크라고 해서 전투기에 적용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두 번째 제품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디스크라고 해서 하이엔드 카에 들어가고 있는 제품입니다.
대한민국 탄소산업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한국탄소산업진흥원에 도착했습니다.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은 탄소 이용 복합산업의 성장과 산업 생태계 육성을 지원하는 탄소산업 전문기관입니다. 네, 저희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의 책임연구원님이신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한국탄소산업진흥원에서 실용화개발 2실에서 탄소 소재 쪽의 개발을 맡아서 하고 있는 한문희 책임연구원입니다.
안 그래도 저희 연구원님을 만나뵙고 싶었는데 오늘 탄소섬유 국산화 개발에 대한 공로로 유공자 포상을 수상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탄소 소재의 국산화를 위해서 다양한 연구를 개발하고 계신다고 알고 있는데 요즘 어떤 개발을 하고 계시나요?
탄소 섬유 자체의 고기능화 측면에서 효성하고 같이 좀 신규 섬유 제품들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탄소 섬유 개발에 있어서 들어가는 좀 첨가제나 수입 의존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국산화 개발하고 좀 국내에 좀 보급을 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소재와 그다음에 국내에서 이제 복합 재료 쪽이 각각 좀 움직이고 있는데, 국산 소재가 국내에서 하고 계신 복합재 쪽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좀 가교 역할을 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사이징제 기술 이전 사업화가 진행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혹시 어느 정도로 진행되었을까요?
이제 국내 모 업체에 좀 기술 이전을 진행해서 현재 조금 제조 및 시연에서 효성과 같이 좀 평가 준비 중에 있고요. 잘 될 경우 좀 일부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기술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 하는지 말씀 부탁드려요.
사실 많이 따라왔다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앞서가는 자는 항상 드러내지 않고 항상 물밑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국가 그리고 저희 연구소, 기업 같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어쨌든 수년 내에 어쨌든 적극적으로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수상하신 한문희 책임님까지 만나 뵙고 너무 영광이었어요. 여기 수요산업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떤 제품을 전시하고 있나요?
네, 저희는 탄소 소재 의료기기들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인데 현재는 에폭시 제품으로 시작품을 만든 상태고 최종적으로는 카본 PEEK 제품으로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탄소 소재로 대체했을 때는 방사선 투과성이 뛰어나서 한 번에 촬영이 가능합니다.
저희 카이는 차세대 비행기를 만들 때 그때 들어가는 복합재 부품들을 저희들이 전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산학연이 함께 돼서 산업부의 지원을 또 받아서 R&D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개발을 지속적으로 해서 우리나라 산업경제에 좀 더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저 이제 놀러 갈 건데 따라오세요. 이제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VR의 세계로. 여기가 바로 자동차물 포토샵입니다. 찰칵. 엄청 가벼워요. 이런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과연 꼴등이에요. 그래도 그래핀 칫솔을 받았습니다. 카본코리아 행사는 매년 10월에 열리고 있으니 올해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내년에 꼭 방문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탄소산업진흥원 탄진원 병아리 인턴 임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